안녕하십니까, 김월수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국적회복 신청은 언제부터 가능할까라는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볼 수 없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의 주제에 대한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국적회복 가능한 시점은 언제부터일까에 대한 답변은 거소증을 수령한 이후부터 비로소 가능하다라고 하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된 이유는 며칠 전에 법무부 국적과 직원으로부터 국적회복 업무를 접수받는 과정에서 일부 유튜브에서 업무 내용을 잘못 안내하여 민원인들이 불편을 겪고 있는 경우가 있다면서 잘못된 정보를 바로 잡아 주었으면 좋겠다라는 제안을 듣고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잘못된 유튜브 정보의 내용은 유튜브 방송에서 국적회복 신청을 할 때 거소증이 없어도 국적회복 신청이 가능하다라고 안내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법무부 직원은 거소증이 없거나 아직 거소증을 수령하지 않는 상태에서는 국적회복 신청 접수가 불가능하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지난해 거소 등록을 마치고 거소 등록 증명서 발급이 가능한 시점 이후에 국적회복 신청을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여 국적과에 문의 전화를 하였던 적이 있었는데, 국적과의 답변은 거소증을 수령하고 거소증 원본을 함께 제출해야 국적회복 신청이 가능하다라는 답변을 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잘못된 내용을 방송하는 이유로는 국적 상실 그리고 F4 비자 발급과 거소 등록 업무 처리 기간이 너무 오랜 기간이 소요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서울 수도권에 있는 출국에서는 거소 등록을 접수하고 거소증 수령까지 대략 3개월 정도 소요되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급한 사람들은 하루라도 빨리 국적회복 신청을 하려는 사람들에게 좋은 정보를 알려준다는 것이 부정확한 정보를 알리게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거소증 원본 수령 없이 국적회복 접수가 가능하다라고 알려주면 민원인은 유튜브에 잘못된 정보만 믿고 출국에 방문하였다가 접수가 안된다라는 안내를 받게 되면 다시 나중에 재방문해야 하는 불편함과 불필요한 수고를 경험해야 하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